영상 속 제품의 정보를 알고 싶다면 다음과 같이 접속해보세요. 쇼츠 영상의 제목 클릭, 더보기를 클릭 후 URL 주소 꾹 눌러서 접속해보세요. 안녕하세요. 낚시와 캠핑을 사랑하는 여러분. 오늘 소개할 제품은 팝업 자동 텐트입니다. 이 텐트는 설치가 간편한 원터치 방식으로 누구나 쉽게 1초 만에 설치할 수 있어요. 넉넉한 사이즈로 가족이나 친구들과 함께 사용하기 좋고 세 방향 통기성으로 쾌적한 환경을 제공합니다. UV50 플러스 자외선 차단 기능과 내수압 2000mm 발수 코팅으로 햇빛과 비로부터 안전하게 보호받을 수 있습니다. 방충망이 포함되어 있어 벌레 걱정 없이 편안한 시간을 보낼 수 있으며 자립형 구조로 안정적인 설치가 가능합니다. 출입문이 두 개라 출입이 편리하고 분리형 룸이 없어 내부 공간을 자유롭게 활용할 수 있습니다. 낚시와 캠핑을 더욱 즐겁게 만들어줄 이 텐트를 강력 추천합니다. 지금 바로 확인해보세요.